덕트의 설계나 시공에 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생각했었던 것처럼 완전하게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전열교환기는 어, 전열교환 소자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외부의 공기를 실내로 들여올 때 실내의 온도와 습도에 맞게 변환해서 들여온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 우리가 그냥 일반 환풍기라고 하면 외부의 공기가 바로 들어오겠죠. 근데 외부의 공기가 들어올 때 실내의 공기에 가, 공기가 가지고 있었던 온도와 습도를 이용해서 외부의 공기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는 어, 온도는 물론 습도까지도 활용이 화-, 관리가 가능한 시스템이어야 됩니다. 뭐냐면 어, 외부에 여름철에 더운 공기가 들어오는, 더운, 더운 외부의 공기가 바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지만 어, 습한 외부의 공기가 또 실내 수준으로 조절돼서 들어올 수 있는 온도와 습도가 둘 다 관리가 가능한 시스템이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온도와 습도가 관리가 가능한 시스템의, 시스템과 아닌 시스템의 차이는 어떻게 볼 수, 어떻게 나눠볼 수 있냐면, 어, 전열교환 소자가 로터리식이냐 판형이냐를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터리식은 습도 관리가 가능한 제품이고 판형은 습도 관리가 가능하지 않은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어, 기밀과 단열이 잘 된 제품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장비의 내부를 보았을 때, 어, 사실은 이 장비가 실내와 실외의 온도의 차이를 활용하는 제품인데 장비 자체가 외부의 온도의 영향을 쉽게 받으면 사실상 실내 공기의 온도를 이용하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는 제품처럼 이렇게 제품의 그 내외부가, 내부가 이렇게 이피피로 충분하게 단열 효과가 있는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야지 이 장비가 놓여진 외부의 온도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이렇게 단열이 되어 있지 않는, 외부의 구조가 충분히 단열되어 있지 않는 구조의 제품은 외부의 온도와 습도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대응이 가능한, 적용이 가능한 장비여야 됩니다. 어, 국내의 어떤 제품은 환기 모드와 제습 모드로 나눠져 있어서 환기할 때는 제습이 안 되고 제습할 때는 또 환기가 안 되는 이런 두 가지 두 가지 모두가 독립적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 제습과 환기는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고 여름철 같이 제습을 위주로 해야 되는 경우에는 환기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화살표 방향 보시면 알겠지만 제습을 할 때는 실내의 공기가 그냥 어, 밖으로 나가지 않고 다시 실내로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어, 제습 모드일 경우에는 환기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환기는 어, 그 환경 변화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여름철에는 뭐 바이패스 기능을 사-, 활용하는 장비도 있습니다. 바이패스 기능을 활용한다는 거는 이 전열교환 소자를 통과하지 않고 외기가 들어온다는 거기 때문에 그 여름철에는 전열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뭐 저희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 또는 겨울철의 그 환경에 따라서 온습도에 따라서 장비의 운영 방식이 달라지는 제품인데, 이러한 제품이어야지만 환경 변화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부분의 업체가 어, 수입하는 업체랑 시공하는 업체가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입 업체는 수입 마진을 가져가고 시공업체는 시공 마진을 가져가다 보니 어, 시공업체는 가능하면은 어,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시공을 하게 될 것이고, 수입업체는 시공에 대해서 관여할 수가 없고 또 결과를 알 수가 없고 그냥 물건만 납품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경우에 아무리 좋은 제품을 가져와도 덕트의 시공이 잘못되어지면은 제품의 성능이 오롯이 구현될 수 없기 때문에 제품을 공급하는 사람과 시공하는 사람이 같은 사람이어야 되고, 그 같은 사람의 시공의 결과까지 관리할 수 있어야지 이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저희 Hoval 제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Hoval이라는 회사는 어, 백이십 년 정도 된 회사고요. 어, 주택용, 유럽에서 주택에 사용되는 보일러를 처음으로 만든 회사이고, 어, 지금도 보일러, 또 태양광, 또 환기장치와 관련된 주택 실내 환경과 관련된 제품, 제품들을 다양하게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제가 말씀드렸던 그 로타리형의 소자를 가지고 있고, 또 단열과 기밀이 완벽하게 구현된 이렇게 파티션들이 다 나눠져 있는 완벽하게 구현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제품을 어, 다른 제품보다 더 우수하게 생각하고 또 수입해서 어, 판매하고 있고요. 또 어, 조금 어려운 그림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온습도의 센서, 또 어, 외부 공기의 공기질에 대한 센서들이 장비 곳곳에 있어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실내 대기 환경에 따른 장비 운영이 가능한 또 제품이기도 합니다. 저희 이 그래프는 어, 저희 사무실에 있는 장비, 데모 장비의 온도와 습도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이게 여름철이었었는데요. 어, 요 진하게 되어 있는 게 실내의 온도이고요. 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실외의 온도입니다. 그래서 실외 온도가 이렇게 막 여름철에 엄청 더워졌을 때 어, 실내에서 에어컨을 틀면서 조성된 낮은 공기가 어, 실내로 들어올 때 외부의 공기, 이 뜨거운 공기가 외부의 공기가 실내로 들어올 때 요 실선처럼 실내 공기 수준으로 조절되어서 들어온다. 그리고 요 밑에 부분은 습도인데요. 똑같이 출근하면서 에어컨을 키면 실내 습도가 이렇게 급격하게 내려가게 되고, 어, 요 부분은 실외의 습도거든요. 습도가 실내, 실외의 습도가 이렇게 높더라도 실내로 공급되는 공기의 습도는 실내 수준으로 맞춰져서 들어온다. 그렇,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지 않으면은 실내의 공기가 들어올 때 실외 수준으로, 그러니까 실외의 공기가 들어올 때 실외, 실외의 습한 공기가 바로 들어오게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시스템의 특징은 조명, 조명 및 제반 스위치들과 연동된 통합 제어가 가능하다. 그래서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독일의 융 회사, 융이라는 회사의 시스템과 연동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사진으로 보여드렸던 그 제습기가 있는 사진이 있는데요. 어, 실, 실내 중에서 지하의 경우에 제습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필요한 경우에 저희 제품은 제습기와 연동되어서 어, 일정 습도 이상으로 올라간 경우에는 제습기를 작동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습 시스템과 연동이 되는 유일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거주하시는 분들이 보통 한 서너 명, 너댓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공간을 기준으로 풍량을 제시하는데요. 이제 근생 같은 경우에 업무 공간인 경우에는 그 사용하는 사람들의 숫자에 맞게 풍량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 인당 삼십 씨엠에이치를 제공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이 공간이 몇 명이 사용하는 공간이냐에 따라서 풍량을 정하게 됩니다. 바닥 면적보다는. 시공 기간은 저희가 건물을 만약에 신축을 하는 경우에는 어, 건물의 그 건축 과정에서 같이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골조가 형성이 되면 그 안에 저희가 환기 덕트를 만들고요. 또 골조가 끝나고 거의 마지막쯤에 천장 마감이 되면 그때 환기 디퓨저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그 전체 건축하는 공정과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아파트하고는 전혀 뭐 호환이 안 되는 건가요?
어, 그러니까 기존 아파트의 환기 장치를 떼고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덕트의 설계나 시공에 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생각했었던 것처럼 완전하게 되지 않을 수도 있다. 뭐 안 된다 된다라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